펄어비스는 경기도 안양시에 위치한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체입니다. 펄어비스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삼 점 삼공 퍼센트 하락한 구만 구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 대비 약 마이너스 사 점 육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십사만 오천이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사일 오만 삼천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 천이백십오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팔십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펄어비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오십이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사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십팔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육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칠일 가장 많은 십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 가장 많은 삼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삼 점 구사 퍼센트에서 약 십삼 점 삼칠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 약 이십삼 점 구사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약 십삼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사천삼십칠억 원이며
이천십육 년 삼백삼십육억 대비 약 천구십팔 점 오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사백이십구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이백팔십일억 대비 약 오십이 점 팔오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오백구십삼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이백사십사억 대비 약 백사십삼 점 영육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.
펄어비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백십일 점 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칠 년 이백이 점 팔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오 점 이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구 점 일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칠 년 십 점 팔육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오 점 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사 점 삼팔 퍼센트, 알오이는 팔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.
펄어비스의 시가총액은 육조 오천구백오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십팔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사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사 위입니다. 매출액은 사천삼십칠억 팔천구백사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팔십팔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삼십칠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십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사백이십구억 팔천이백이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오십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삼십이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십팔 위입니다. 순이익은 오백구십삼억 육천오백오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사십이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칠십칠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십칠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펄어비스에 대해 팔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십사만 원을 제시하였고 에스케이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팔만 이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십이만 천오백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칠만 구천오백 원에서 십사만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오만 오천 원에서 구만 구천육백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이십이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십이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팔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